샬롬 여러분 안녕하세요. 베셀 조슈아입니다. 한 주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어, 최근에 상담하면서 제가 또, 아, 이거는 공통적으로 조금 말씀을 해드려야 되겠다 싶은 부분을 어, 제가 남겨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부분이 공통점이냐면은 어, 이제는 교회를 떠나기로 작정했는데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목사님과 혹은 전도사님과 이야기를 잘 나누고 나올 수 있을까, 이런 부분입니다. 대부분 어, 이렇게 청년분들은 확실하게 마음을 굳히고 나오기로 결정을 조금 더 빨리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왜 빨리 하냐 하면은 더 이상 효율적이지 못한 일은 청년들은, 요즘 밀레니얼 세대들은 아, 하지 않으니까요. 어, 나의 가치를 알아봐주고 나의 어, 어떤 노력한 것에 관해서 함께 어, 소통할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하기 원하니까요. 네. 예전에는 지역적으로 모였다면 요즘은 젊은이들은 에스엔에스로 모이기 때문에 요즘은 꼭 그 지역에 산다고 해서 그 지역 교회를 가는 거 아니거든요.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기도 하고, 또 심지어 내가 정말 가치가 있는 곳이다 하면은 한 시간 운전을 해서라도 갑니다. 예. 그렇게 해서라도 본인의 영혼을 살리고 또 자기가 또 배울 수 있고 자기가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곳으로 간다 이 말입니다. 아무튼 음, 이렇게 열심인 사람들이 교회를 옮기기로 작정했을 때는 정말 내가 열심히 한 것이 참 여기에 의미가 없구나라고 느낄 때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이렇게 목사님, 전도사님들한테 이야기하는 것이 참 어려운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그분들도 너무 착한 거예요. 그러니까 말을 했을 때 목사님, 전도사님 상처받을까 봐. 근데 마음은 결정했어요. 난 가야, 가야 돼. 난 가야 될 거야. 나갈 거야. 이렇게. 어, 그런 과정에서 제가 항상 어, 드리는 어, 질문들 항상 같습니다. 어, 하나님께 정말 감사하는 마음이 있는가? 그 공동체를 정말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가? 어, 그래서 그 공동체, 공동체에서 인간관계를 깨뜨리지 말고 나오시라 늘 이렇게 얘기 드리죠. 어, 그러면 오늘 목사님, 전도사님께 얘기할 때 그럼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 어, 그 부분을 조금 나누려고 합니다. 목사님, 전도사님께 깍듯이 예의 있게 해야죠. 맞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정말 예의 있게, 어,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해야 되죠. 그렇게 공동체를 섬길 수 있는 그 귀한, 어, 특별한 어떤 경험을 하게 되었으니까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교회를 옮길 때 정말 심각한 마음으로 여러분들의 영혼을 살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오실 때는 그 뒷자리가 아름다워야 됩니다. 뒷자리가 아름다워야 된다는 말은 여러분들의 일이, 사역이 인수인계가 원활하게 잘 이루어져야 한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면 급하게 갑자기 옮기겠다고 뻥 다음 주에 안 나온다. 그렇게 되면 그 역할을 누가 책임집니까? 그죠? 네. 최소한 여러분 일 년은, 어, 약속된 일 년을 섬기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하시고, 그리고 옮기시려거든. 그리고 사실은 옮기기 전에도 사실 항상 이게 되어 있어야 되는데 뭐냐면은 내가 급하게 혹은 아프거나 어, 급하게 빠질 일이 있을 경우에 나를 대체할 수 있는 사람, 항상 부리더를 세워놔야 됩니다. 예를 들면 찬양팀에서는 찬양 싱어들 중에서 항상 찬양 인도를 할 수 있는 사람, 자신의 스킬을 나눠주고, 그 다음에 항상 찬양 인도자들 중에서 준비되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다만 곡을 인도할 때 그 팁이 없거나 경험이 없어서 그렇지 항상 이렇게 잘 될 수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훈련 받으면. 그러니까 어, 요런 부분들은 항상 찬양 싱어들, 여러분들 사실 한 두 사람 정도는 이렇게 항상 찬양팀에서, 이건 찬양팀들 제가 교육할 때 늘 하는 건데, 싱어들을 항상 찬양 리더로 세울 수 있는 준비를 항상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분들에게 어, 솔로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그분들 찬양 인도할 수 있는 어, 그리고 여건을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것이 참 필요하고요. 어, 그래서 음, 한 삼 개월 정도는 격주로 찬양 인도를 해주면서 이렇게 나와야 되죠. 예를 들면 찬양 인도자 같은 경우에 말이죠. 음, 그 외에 교사들도 마찬가지고요. 예, 부교사에게 감당할 수 있는 최소한의 사 주 정도를 어, 네가 공과를 인도해라. 그럼 내가 그 옆에서 보조 선생님 해줄게. 그리고 너가 이 반을 맡는 동안은 내가 특별히 부장 집사님한테 너, 어, 보조 교사를 해달라고 내가 부탁을 드릴게. 아니면 다른 청년부 선생님 보조 교사로 내가 섭외해 올게. 이렇게 약속이 되어야 되죠. 그것이 공동체잖아요. 그죠? 약속되어져 있어야 됩니다. 갑자기 뻥 하고 나오는 순간 인간관계가 좋던 인간관계도 틀어집니다. 그죠? 그것이 공동체잖아요. 여러분들이 그곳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그곳에 보내신 이유와 목적이 있고, 이제는 그곳을 떠나야 한다면 그 자리가 아름다워야 한다는 것이에요. 아름다운, 어, 뒷모습, 뒷모습이 아름다운 사람이 멋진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계획되어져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 떠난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의 영혼을 아끼고 사랑해서 떠나는 만큼 그곳에 있는 공동체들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곳의 질서를 편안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그곳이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 배려해야 됩니다. 그것이 정말 사랑하고 감사하는 마음이에요. 그런 마음으로 목사님과 전도사님을 만나야 됩니다. 목사님, 전도사님, 제가 이런 상황 가운데 있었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내가 이렇게 노력해봤는데 그것이 잘 안 되었다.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노력했던 거를 논리적으로 얘기를 해야 돼요. 그리고 공동체에서 그런 문화가 없어서 안 되는 부분들은 사실은 이런, 어, 문화들을 만들기 위해서 좀 노력해야 될 것 같다. 어, 그런데 그렇게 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이렇게 공동체 문화가 바뀌지 않았잖아요. 그러면 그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충분히. 목사님, 사실 공동체에 이런 문화가 있었는데 이런 문화가 바뀌지 않았고 나는 이제는 떠나가야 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된다고요. 소통할 수 있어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무조건, 어, 이런 것 같아요. 또 너무 착하고 똑똑한 사람들, 또 교회에 있는 분들은 또 너무 예의가 발라가지고 예의 바르셔서 목사님 전도사님한테 너무 깍듯이 하다 보니까 목사님 전도사님한테 함부로 얘기를 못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전에 목사님 전도사님이 어, 또 너무 권위적인 분이다, 혹은 너무 이렇게 또 목사님한테 실수하면 마치 하나님께 벌 받는 것처럼. 근데 그 목사님께 실수하는 거 아니고요. 내가 현재 이 상황이 힘들다라고 목사님께 얘기함으로써 목사님이 공동체에서 어, 공동체를 리드할 수 있고 공동체가 오히려 덕스럽게 자라갈 수 있도록 목사님에게 어, 기회를 주는 거예요. 목사님이 늘 그거 하시는데 내가 목사님에게 목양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것이고, 목사님도 여러분들을 실제로 제대로 이제 어, 정확하게 알아가고 공동체의 어, 질서를 오히려 더 잘 잡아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있을 때 그냥 무조건 삐지지 마시고 얘기를 하시고, 그런 관계, 그런 소통이 열려 있을 때 어, 여러분들 아마 다른 교회로 옮겨 가셔서 경험할 수 없는 더 값진, 더 이렇게 깊은 relationship, 교제와 나눔을 할 수 있다니까요. 예. 그런 부분을 먼저 애쓰셔라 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 음, 그것이 지금 시간이 벌써 많이 지났고 이제 오, 육 년 지나서 이제는 옮기기로 완전히 결정을 해서 목사님 전도사님한테 얘기하셔야 된다 하는 경우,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그러한 준비 과정을 최소 삼, 세 달, 그리고 정말 정말 그, 어, 역할을 빨리 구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정말 그 한 달 안에 빨리 구하셔서, 어, 그 일들을 좀 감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로가 덕스러워야 되고 아름다워야 되고 뒷모습이 아름다워야 됩니다. 떠날 때. 어, 오늘 이 얘기 하고 다음에 또, 음, 또 공통적으로 제가 해드려야 될 말씀이 또 생기면 그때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십시오. 샬롬.